자, 그림에서 점 다 나왔어요. 좌표가요. 친절하게 적어보면은 A는 4,1이래. 귀엽게 쓸 수 있겠네요.
네.
B는 1,4. 와, 너무 귀엽다. 꼭지점이 있습니다. A, B를 1대2로 외분하는 점. 그러면은 A 쪽에 가까운 거야? B 쪽에 가까운 거야?
어, 그,
네? A, B를 1대2로 외분한대요. 오빠들. 그럼 A에 가까운 거예요? B에 가까운 거예요?
A에 가까워.
A에 가깝겠죠? 어디 있을 걸로 예상되냐면은 이렇게 한 칸만큼 가가지고 요 점이 되겠죠? 그래야 이게 1대 2가 되는 외분점이 되겠죠? 자, 일단 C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A, B를 2대1로 외분하는 점 D 라고 했는데요. 그냥 이거 C, D 다 구하면 될 것 같은데? 자, 1대2로 외분하는 점이 C인데 그냥 A는 4, 1입니다. B는 1, 4입니다. 외분점이니까 두 개를 뺍니다. 이걸 차례대로 스스로 내가 너네들한테 뭐 물어보는 것처럼 뺄까 더할까 이런 것처럼 니네가 스스로 하는 거야. 1, 1은 1, 2, 4는 8, 빼주세요. 그리고 1, 4는 4, 2, 1은 2, 빼주세요. 하면 마1분의 마7이니 7 되고요. 마1분의 2니까 마이 됩니다. 이게 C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제 AB를 2대1로 외분하는 점을 또 D라고 한대요. 또 이번에는 2대1 외분점이다. 그냥 구하시면 되는 것 같은데요. 어렵지가 않아요. 자, 그래서 A로부터 B로부터니까 똑같이 4, 1을 씁니다. 1, 4도 씁니다. 마시마로를 그립니다. 짜잔 짜잔 더할까 뺄까를 고민합니다. 뺍니다. 그래서 2에서 4를 뺍니다. 8에서 1을 뺍니다. 오호, 밑에는 1이니까 신경 쓰지 말고 마이 콤마 7이 바로 D입니다. 이렇게 해서 CD를 구했어요. 자, 그랬더니 OBC의 무게중심이 G1이라는데요. 그러면 G1 좌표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 3, 하고서요. OCB예요. OCB. OCB. 그럼 따로 그리지 않을게요. O는 원점이니까요. O, 짠짠 C, 짠짠 B. 요거 가지고 그냥 무게중심을 구하시면 됩니다. 시키는 대로 그냥 하시면 돼요. 시키는 대로. 네, 그냥 시키는 대로 안 해서 그런 거 아닌가요? 자, OBC. 그랬더니 더하면은 빵 더하기 1 더하기 7 나누기 2 하면요. 3 하면요. 빵 더하기 1 더하기 7. 8이네요. 자, Y좌표 0 더하기 4 더하기 마이. 얼마죠?
나 혼자 하고 있지 지금? 아무도 안 듣고 있네? 오케이, 좋아. 그런 식이야. 자, G2 가도록 할게요. 그렇지 뭐. 자, G2는요 OAD입니다. 오빠 좋아. 나 혼자 다 할 거야. 아무도 듣지 마. 뒤졌어 그냥 아주. 어? 자, OAD야. 여기 있다. 나 혼자 생쇼 할 테니까 들어봐. 자, OAD인데 그렇다면은 지금 빨간 거 갖고 무게중심을 구하는 거야. 이건 내가 괜히 풀어줬어. 미쳤다 진짜. 왜냐면은 그냥 하나하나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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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다 풀 수 있는 건데 내가 지금 풀어주고 있어요. 나 미친 거예요. 자, 3분의 자, 빨간색입니다. 마이랑 빵이랑 4예요. 입니다. 7이랑 빵이랑 1이야. 8입니다. 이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는 거예요. 따라서 GG 1, 2를 구하게 되면은 루트 하고서 얘에서 얘 빼니까 3분의 6이라서 2라서 제곱하면은 4가 되고요. 얘에서 얘 빼면 마이너스 3분의 6이니까 마이너스 2가 돼서 걔를 제곱하면은 4가 되고요. 결국은 루트 8이 되니까 답은 2루트 2 되겠습니다. 오답번이 정답은 1번입니다.